안녕하세요. 나를 표현하는 시간입니다. 지난번에는 세 가지 리듬으로 나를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았습니다. 지난 시간에 나를 표현하는 세 가지 리듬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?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기억나시죠? 이번 시간에는 한 가지를 더 추가하겠습니다. 한 가지를 더 추가해서 네 번째 리듬이 되는 것은 말을 하지 않고 생각으로만 박자를 세어서 연주하는 것입니다. 손가락으로, 손가락으로 박자를 세어주고요. 말은 하지 않는 것입니다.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실 수 있겠죠? 자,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! 자, 잘 따라 하셨죠? 그러면 지난번에 같이 연주한 세 가지의 리듬과 금방 네 번째의 리듬을 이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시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 자, 하실 수 있겠죠? 자, 이 네 가지 리듬으로 나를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매일 다섯 번씩, 매일 다섯 번씩 연습한다면 내 생각과 또 내 마음과 내 몸이 또 향상되는 아주 튼튼해지는 놀라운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응용 방법으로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리듬까지 두 번을 반복해서, 두 번을 반복해서 다섯 번씩 한번 표현해 보시기도 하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